윌리엄 폴로 남성용 비즈니스 지갑은 럭셔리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100% 정품 소가죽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내부 구조도 매우 실용적인데요. 카드홀더와 사진홀더가 있어 필요한 모든 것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캐주얼한 포켓 지갑으로도 활용 가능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전반적으로 세련된 느낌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지갑은 비즈니스맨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와이트리 남성용 소형 알루미늄 카드홀더 지갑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먼저 디자인이 세련되고 컴팩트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요. 진짜 가죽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고 손에 쥐었을 때의 촉감도 뛰어납니다. 또한 RFID 차단 기능이 있어 카드 정보 보호가 확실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팝업 방식 덕분에 필요한 카드를 쉽게 꺼낼 수 있고 동전 주머니도 있어 실용성이 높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카드 지갑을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만화 디자인의 지갑입니다. 이 제품은 색상 선택이 가능하고 로트당 10개가 묶여 도매로 제공됩니다. 다양한 만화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. 재질은 PVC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동전 주머니와 카드 홀더 기능도 갖추고 있어 고객들은 이 지갑이 귀엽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좋다고 언급했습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이 만화 지갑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구입 고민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